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셔서 구원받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으신 우리 주님을 향하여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귀한 찬양을 올렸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 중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어떠한 삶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주님의 구원의 은총을 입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옆 사람과 복음을 나눕시다. 주님을 믿고 의지합시다.
주님을 믿고 의지합시다.
아멘. 예, 고대 오리엔트 신화에 나오는 괴물이 있는데 그 이름이 스핑크스입니다. 이 스핑크스는 우리가 잘 아듯 피라미드 앞에 자리 잡고 있는데 이 신화적인 이 동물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내었습니다. 예, 아침에는 네 다리로, 낮에는 두 다리로, 밤에는 세 다리로 걷는 짐승이 무엇이냐라는 수수께끼를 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수께끼를 맞추지 못하면은 그 자리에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 수수께끼를 푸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디푸스였는데 그 수수께끼의 답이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어릴 때에 네 다리로 깁니다. 그러다가 자라나서는 두 다리로 걷다가 이제 늙어서는 지팡이를 의지하며 세 다리로 걷기 때문에 결국 그것이 바로 사람이다 라고 오디푸스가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대답을 들은 스핑크스는 물속에 자신의 몸을 던져 죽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스핑크스의 이 수수께끼를 통하여 우리 인생이 어떤 존재인가를 우리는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에 네 다리로 기어다니는 것처럼 특별히 우리 어릴 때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스스로 지탱할 수 없는 아주 연약한 갓난아이 같은 그런 어린 시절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어느덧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하면 이제 왕성한 젊음을 유지하는 그 청춘일 때는 마치 두 다리로 이 세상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젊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젊음이 넘치는 그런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또한 오래가지 않습니다. 어느덧 나이가 들고 머리에 점점 희끗희끗 흰머리가 생기고 어느덧 이빨도 빠지고 또 허리가 휘어지고 자기 몸을 스스로 지탱하기 힘든 나이에 이르러 결국 지팡이를 의지해야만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삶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삶을 돌이켜볼 때에 우리의 인생은 결국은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아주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는 스스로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한때는 내 힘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젊음이 있지만 그것 또한 오래가지 않고 결국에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인생, 그것이 바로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3년 반 동안 동거동거 하시다가 이제 세상을 떠나야 하는 육신의 이별을 앞두고 있을 때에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을 통하여서 제자들과 이별을 앞두고 이 제자들과의 이별에 앞서 이들에게 내가 이 세상을 떠나지만 내가 너희를 도와주겠다. 내가 너희를 힘이 되어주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해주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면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도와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며 오늘 성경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도움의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의지하여 그들이 그 어려운 현실을 이기고 또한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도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우리 또한 부활하신 주님께서 부활하신 채로 영원히 제자들과 함께하지 않고 승천하시고 주님이 떠났던 것처럼 결국 우리를 떠날 터인데, 오늘 성경은 그렇지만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오늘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을 통하여 우리 주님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가, 오늘 성경의 본문을 통하여 헤아리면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의 모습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성경은 본문 16절 17절을 통하여서 진리의 영으로 도와주신다고 주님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16절 17절, 제가 16절 읽을 때 여러분 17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계시니라.
아멘. 옛날에 어느 왕이 나이가 들어서 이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 자신의 그 왕위를 사랑하는 아들에게 물려주고 싶은데, 보통 장자에게 물려주기도 하지만은 세 아들이 있어서 보다 유능한 아들에게 이 왕위를 넘겨주고 싶어서 이 세 아들에게 너희들이 이 세상에 나가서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겨지는 것이 있다면 한 가지씩 가져오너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아들이 아버지 그 왕의 명령을 받들어서 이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한 가지씩 물건을 가져왔는데, 첫 아들이 부채를 가져왔습니다. 이 부채는 단순히 어떤 더위를 쫓아낼 수 있는 그런 부채가 아니고, 이 부채를 이렇게 흔드니까 이 부채에서 한없는 군사들이 나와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들이 하는 말이 자신이 생각하기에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고 이 나라의 모든 백성들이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군사력이 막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막강한 이 군대를 일으켜서 그 어떠한 외적 또 외세로부터 극복할 수 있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것만이 평화를 보존할 수 있고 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 힘이 군사력에 있습니다. 해서 이 군사력을 이끌 수 있는 그런 부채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둘째 아들은 맷돌을 가져왔어요. 근데 이 맷돌은 그냥 곡물을 가는 그냥 단순한 맷돌이 아니라 이 맷돌을 가니까 아주 많은 금은 보화, 이 돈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둘째 아들이 하는 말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군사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경제력입니다. 결국 사람들이 이 경제가 잘 돌고 또 돈이 있고 또 풍요로운 삶을 경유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경제가, 돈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 맷돌을, 신비로운 맷돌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셋째 아들은 책을 한 권 가져왔습니다. 이 셋째 아들은 이야기하를 군사력도 중요하고 경제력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 백성들이 올바른 진리의 길로 가는 그런 이와 같은 책을 읽고 백성들을 이렇게 교화하고 또 바른 길로 가는 길만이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또 이 나라를 풍요롭게 하고 또 나라다운 나라를 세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주 신비로운 진리의 말씀이 들려있는 이 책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결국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이 왕이 결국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책을 가져온 셋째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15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이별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떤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이 세상에 뭔가 의지할 수 있는 세상적인 권력을 준 것도 아니고 또 통장에 큰 돈을 주어서 뭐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도 돈이 필요하니까 그런 어떤 물질의 풍요를 안겨준 것도 아니고 재산을 남겨준 것도 아니고 결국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며 이 보혜사 성령을 다른 말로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결국 보혜사 성령, 또 다른 보혜사, 이 보혜사 성령이 다른 말로 말하면 진리의 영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이 제자들에게 진리의 영으로 너희를 도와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의 영의 이끌림을 받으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청렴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되어지고 또한 그 말씀을 통하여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할 것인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이 무엇인지, 즉 진리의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가장 그 복된 길로 나아갈 수 있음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리의 영, 보혜사 성령의 이끌림을 받을 때에 우리는 가장 복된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여정 속에서 어떻게 본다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처럼 구름기둥, 불기둥의 인도함을 받아서 그들이 원하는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나아갈 수 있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이 성령이 임재할 때에 성령이 결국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고 결국 이 마지막 때에 잘못된 길로 가지 않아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진리로 나아가는 데는 결국 성령, 진리의 영이 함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즘 새벽 기도마다 역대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청렴하고 그 말씀의 이끌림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그 나라를 책임져 주시고 그 유다 왕국을 지켜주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여서 군사력을 도움을 얻고 또 경제적으로 부요함을 얻었을지는 모르지만 결국에는 패역한 길을 가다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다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지고 역사 속에서 불행의 길로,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 교회 공동체도 아니면 믿음의 사람들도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우리를 지킬 수 있고 그 어떠한 어려움도 이길 수 있고 이 세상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진리의 말씀에 이끌림을 받을 때야만이 우리는 진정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는 유일한 길은 결국 우리가 진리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네.
주님은 우리 모두가 성령을 보내주셔서 진리의 영의 이끌림을 받아서 결국 이 세상을 승리하도록 도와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오늘 본문 18절을 통하여 위로의 영으로 도와주시겠다라고 또한 말씀합니다. 18절 말씀 우리 할렐루야 찬양 가운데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역사적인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술계는 말할 것도 없고 또한 과학적으로나 또 여러 면에 있어서 많은 이 인류에게 공헌을 한 인물로서 우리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특별히 예술계에 있어서 우리가 잘 아는 모나리자라든지 또 최후의 만찬 이런 위대한 작품을 만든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그의 인생길에 있어서 그가 어릴 때에 불행하게도 부모님이 일찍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고아 같은 인생길을 살았습니다. 아니, 고아였죠. 그래서 부모의 그 사랑을 받지 못하고 어려운 처지 속에서 그가 성장했는데 참으로 감사한 일은 그의 할머니께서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늘 돌봐주고 또 챙겨주고 위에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의 할머니는 이 다빈치가 이 고아 같은 어린 시절을 보내는 그 어려운 시절에 늘 이 다빈치가 학교를 간다든지 오가는 집을 나갈 때마다 할머니가 이 다빈치의 귀에다가 대고 속삭였다고 합니다. 너는 뭐든지 할 수 있어. 할머니는 너를 믿는다. 라고 늘 들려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다빈치는 혼자 살아가는 삶 속에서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존감도 없고 또 친구들부터 늘 왕따를 당하는 그런 어려운 시절을 보냈지만 이 할머니의 이 위로의 말씀, 이 격려의 말씀, 이 소망의 말이 결국 다빈치가 이 어려운 시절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 할머니의 이 위로의 말이 힘이 되어서 어려운 과정을 이겨내고 결국에는 그가 인류의 위대한 공헌을 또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로 자리매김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 18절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을 내가 너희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이 세상을 떠나지만 내가 너희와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 오리라. 이 말씀은 장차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너희를 지켜주시고 너희를 격려해주고 너희를 위로해주고 너희 힘이 되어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할 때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고아와 같이 버림을 당하지 않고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참소하는 영으로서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책망하고 우리를 기죽입니다. 그렇지만 성령님은, 위로의 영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에게 변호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이 되어 주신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주님이 주시는 이 보혜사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넘어지고 자빠지고 또 상처받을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 속에서 성령님의 그 위로하심과 성령님의 그 격려하신 그 말씀을 품고 우리가 이 험난한 세상을 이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어서 주님은 오늘 본문 20절을 통하여서 일치의 영으로 도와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어느 가정에 여러 형제를 둔 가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는 늘 걱정이었습니다. 그 걱정이 바로 이 형제들이 매일같이 서로서로 싸우는 거, 또 부모의 속을 썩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는 이 자녀들을 불렀습니다. 사랑방에 불러놓고 싸리나무 다발을 가져와서 먼저 한 가지를 주면서 꺾어보려 했습니다. 이 아들들이 쉽게 싸리나무 가지를 꺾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아버지는 다시 싸리나무를 뭉쳐서 다발로 안겨주면서 꺾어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도 꺾지 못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하는 말이, 이처럼 이 싸리나무는 하나하나를 따로 놓았을 때는 쉽게 부러질 수 있지만 이 다발로 묶어놓으면 쉽게 부러지지 않는 것처럼 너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형제들 간에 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협력하고 하나가 되어졌을 때는 험난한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지만 너희들이 서로 싸우고 따로따로 서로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서로 싸우면 결국에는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타일렀다고 합니다. 그 후로 아버지의 뜻을 헤아린 이 자녀들이 서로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고 또한 서로 힘을 보태어서 그 어떠한 어려움도 이기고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때로는 약할 때가 있습니다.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쉽게 넘어지고 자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지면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고 또 어떠한 영적 마귀와의 싸움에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느 가정 공동체는 말할 것도 없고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서로 하나가 되어지지 않으면은 우리는 마귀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 오늘 본문 19절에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처럼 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삼위 하나님에 함께 있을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시험으로부터 이겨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일치의 영, 성령이 함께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성령이 함께할 때에, 일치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할 때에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떠한 어려움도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공동체는 결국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결국 그러한 교회가 가장 행복한 교회요, 건강한 교회요, 이 마지막 때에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면 결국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나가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이 세상을 떠나지만 우리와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결국 보혜사 성령으로, 진리의 영으로, 위로의 영으로, 일치의 영으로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보혜사 성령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습니까? 이 사실을 믿을 때에 예수의 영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주님은 부활하셔서 이제 승천하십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머물러 있은 것이 아니라 승천하셔서 다시 재림하여 오실 것이고 재림하시기 전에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했던 것처럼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여 성령의 도우심을 입을 때에 우리는 진리의 영, 위로의 영, 일치의 영으로 도와주시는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이기고 어떠한 어려움도 이기며 극복하고 나아가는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가정 공동체, 이 나라 이 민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매일매일 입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시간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진리에 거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어떠한 어려움 속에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위로함을 받게 하여 주시고 또 성령이 친히 역사하셔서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하시고 교회가 하나가 된 것처럼 우리 가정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가 되어서 이 험난한 세상을 이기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충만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